삼 분 만에 보는 돈 되는 뉴스입니다. 이재명 정부의 인공지능 투자 확대 기대와 장관 인선 발표에 힘입어 네이버와 엘지 주가가 급등하며 각각 시가총액 오 위와 팔만 원대를 돌파했습니다. 네이버는 한성숙 고문의 중기벤처부 장관 후보자 지명, 엘지는 백영훈 AI 연구원장의 과기정통부 장관 후보자 인선에 따른 호재로 평가받았습니다. 이와 함께 로봇주도 급등세를 보이며 관련 시장에 대한 투자자 기대감이 커졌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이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신규 가입자 모집 중단 조치가 이십사일부터 해제되면서 영업을 재개하게 됐습니다. 에스케이티는 유심 물량을 충분히 확보하고 예약 시스템을 안정화했으며 유심교체 서비스를 고령층과 장애인 대상으로 확대 운영할 계획입니다. 해킹 사태로 오십만 명 이상 가입자가 이탈했으나 신규 영업 재개와 신제품 출시로 가입자 수 일 위 자리를 지킬 전망이라고 밝혔습니다. 산업부가 중동 정세 변화가 수출입에 미칠 영향을 점검하고 대응 방안을 논의하기 위해 수출 동향 점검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올해 일월에서 오월 수출은 전년 대비 영 점 구 퍼센트 감소했으며 반도체 등 아이티 품목은 증가했지만 자동차와 석유화학 제품 수출은 줄었습니다. 정부는 유가 하락과 글로벌 수요 둔화에 따른 수출 감소에 대응하기 위해 관련 업종 중심의 대책 마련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이란 분쟁과 미국의 본격 개입으로 국제유가와 달러 등 안전자산은 급등하고 원화와 증시는 약세를 보이며 환율은 한 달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이란의 호르무즈 해협 봉쇄 가능성이 커지며 유가가 급등하면 환율은 천사백육십 원대까지 상승할 수 있다는 전망이 제기됐습니다. 전문가들은 유가 흐름과 중동 정세가 향후 환율과 원화 약세의 핵심 변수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코스피가 중동 불안 속에서도 개인 투자자의 대규모 매수로 하락폭을 줄이며 삼천십사 점 사칠로 마감하며 삼천피를 지켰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은 순매도세를 보였고 반도체 및 인터넷주는 엇갈린 흐름을, 정유 운송 관련주는 유가 상승 기대감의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코스닥은 칠백팔십사 점 칠구로 마감하며 하락했고 개인은 순매수했지만 대부분 시총 상위 종목은 약세를 보였습니다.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도입 기대와 최근 잇따른 해킹 사건으로 사이버 보안 관련주가 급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국내 보안 기업인 라온시큐어, 슈프리마, 지니언스 등이 높은 주가 상승률을 기록했으며 클라우드 기반 제로 트러스트 기술과 AI 확산도 주가 상승을 견인했습니다. 글로벌 분쟁과 AI 사용 증가에 따른 사이버 테러 우려가 커지면서 해외 사이버 보안 이티에프와 관련 대형주들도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의 이란 핵시설 폭격 이후 중동 불안이 고조되면서 글로벌 증시, 특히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변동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유가 상승에 따른 인플레이션 우려와 대형 기술주 쏠림 현상이 에스앤피 오백의 추가 하락 가능성을 키우고 있으며 일부 기관은 최대 이십 퍼센트 하락도 경고했습니다. 월가에서는 에스앤피 오백이 소수 종목에 의존하고 있고 지정학 리스크가 해소되지 않는 한 시장 불안정성이 지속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한국석유공사가 중동 정세 악화와 호르무즈 해협 봉쇄 가능성에 대비해 정부 비축유 긴급 방출 태세를 점검하는 등 석유 수급 위기 대응에 나섰습니다. 현재 총 이백육 점 구일 분의 비축유를 보유하고 있으며 정부 지시에 따라 즉시 방출 가능한 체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석유공사는 국제 공동비축 계약과 해외 공급망 확보 등 다층적 대응책을 통해 장기적 에너지 위기에도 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삼 분 만에 보는 돈 되는 뉴스였습니다.